주차 가능 대수 362대래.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여기 엄청 핫플이라 그랬는데 개이득이다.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아니, 오늘 한 목요일이냐고.
그러니까 저기 텅텅 비었어.
진짜. 서빈아, 엉아 지나간다, 엉아. 누나? 누나 아니야, 엉아야. 서빈아, 돈가스 먹으러 갈까? 누나? 누나만 좋아? 돈가스는?
서울랜드는 동문 주차장이다. 이거 근데 알려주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알려줘. 동물 주차장.
아, <laughs> 여기 동물 주차장으로 가라.
아빠 화이팅 해줘.
화이팅! 화이팅! 그렇지. 저거 롤러코스터 서빈아. 탈 수 있어? <laughs> 탈 수 있다고? 서빈이도 탈 수 있어 저거? 진짜? 그럼 탄다 서빈이. 어? 저거 타자. 타자.
네.
그래. 서빈아, 돈가스 먹을래?
네.
스파게티 먹을래?
네.
뭐? 맛있어요?
맛 없어요?
먹지 말까?
응. 뭐야?
그렇지. 오.
맛있지?
잘했어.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돈가스?
일로 와. 일로 와. 서빈아.
뭐야?
싫어? 무서워? 무서워? 일로 와봐. 아빠가 잡아주잖아. 멍멍이 만질 수 있어, 서빈이? 안녕 해봐. 멍멍아 안녕. 잘했어, 잘했어. 아, 이쁘다 해. 아, 그렇지. 아, 귀여워. 아, 귀여워. 멍멍 안녕 해. 멍멍 안녕. 가자. 아, 여기도? 안녕. 멍멍이 안녕.
서민아, 뛰어, 춤춰. 서민아, 춤추는 거야, 춤. 물이다, 물. <laughs>
가.
오, 조심해.
어.
여기 어떻게 가? 서민이 잘 가네.
같이 가야지, 서빈아.
거기 앉아.
근데 애기 안고 어떻게 가지? 아, 이게 뭐야? <laughs> 계속 이렇게 가야 되는데 그거 어떻게 자기 애기?
이렇게 가야지? 나가 이제.
아니, 여기는 또 아니야.
나 가겠다.
뭐야 이게? 오, 서빈 가봐. 아빠 따라가. 가, 가, 가. 엄마 여기 있잖아. 엄마 손. 같이. 와, 서빈 씩씩하게 잘 간다.
서민이 오늘 잠 안 오는 거야?
안 되겠다. 그 토끼 보여주러 가자.
서민아, 저거 무서워 보이는데? 너 졸린데 탈 수 있어?
네.
저거 타면서 잘래? 그래. 진짜 탈 수 있지?
진짜 탈 수 있어? 저거 무서울 것 같은데?
저거 이제 이것만 탈 줄 알고 돌아가도 뽕 뽑은 거야. 돈값 하는 거다. 일로 와.
돈을 안 냈는데 얘는?
아, 맞다.
으야, 나.
노래랑이야 했어? 아, 서빈이가 다 부르네.
서민아, 사자야 해.
하세요.
그렇지. 코끼리야 해.
으야.
코끼리 어떻게 하는 거지? 코끼리? 우.
오, 두 손으로.
오. 또 누구 나오라 그럴까? 또 누구 나오라 그럴까? 사자, 사자야 해. 서민아, 잘했어.
나 저거 진짜 재밌는데.
아빠 어딨어, 아빠? 오!
두 번으로 한 번으로 되는 거야, 이게? 아, 그래요? 점수 높은 걸로 뽑아야 돼, 제발. 보이잖아, 딱. 오! 오! 8점! 아, 뭐야. 큰 거는요? 아, 12점. 이게 지금 12점 되면 되는 거죠. 4점만 더 되면. 아, 안 돼요? 아, 망했다. 아! 아!
뭐야, 벌써 끝났어?
더 가까이 보세요. 한번 순간.
오빠 간다. 안 보여. 서민아, 엄마 안 보여.
서민아. 오! <laughs> 엄마 왼쪽에. 엄마 여기 보여, 밑에? 서민아. 오, 안녕. <laughs> 와, 시원하다, 그치? 비행기예요.
아니야.
아야 안 했지? 서민이 꽉 잡고 가니까 아야 안 한다, 그치? 한 번 더 탄대.
진짜?
그리고 재밌었어? 아야 안 했지?
한 번 더 탈 거야?
다른 또 재밌는 거 타자. 저기 말. 아니, 바이킹 한번 타더니.
뭐라고? 아빠가 사줬어요? 뭐 사줬어요? 우유랑 빵 사줬어요? 크게 말할 수 있어요?
오빠.
잘했어요. 장난치지 말고 꿀꺽. 안녕 해줘.
Existential crisis, everything's on fire, so we go back to our devices. We're Get that we're alive if we just take the wave and ride it. Things will be alright. Maybe we're dying, but it's fine. Yeah.